네, 안녕하십니까. 동물권행동 카라입니다. 지금부터 동물복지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지자체로서의 직무를 심각하게 유기한 남양주시와 남양주시 보호소를 비판하는 동물권행동 카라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동물권행동 카라는 지난 5월 22일 남양주시 중곡읍에서 발생한 대물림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께 깊은 안타까움과 경의를 표합니다. 카라는 사고 이후 대물림 사고 현장 남양주시 중건읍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사고 현장은 40마리 이상의 개들이 무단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급여받으며 방치되어 있던 불법 개농장 입구와 바로 맞닿아 있는 곳이었습니다. 카라에서는 발견하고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에 현장의 심각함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에서는 동물학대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동물보호법과 맞지 않는 주장을 현장에서 늘어놨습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의 동물학대는 반려동물에 국한하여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이름이 동물복지팀임에도 불구하고 현행 동물보호법과 맞지 않는 주장을 하며 심각하게 직무를 유기하는 발언을 현장에서 하였습니다. 현장의 개들은 동물보호법에 규정된 사육 준수 규정을 지키지 않았음은 물론이고 무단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급여받고 있었고 각종 피부염과 사상충 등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이러한 현장을 보고도 동물학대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였으며 지자체의 의무와 책무인 피학대 동물 격리 조치도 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하였습니다. 현재 남양주시 대물림 사고는 사고 견주를 찾지 못해서 수사에 많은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불법 개농장은 사고의 견주를 찾는 중요한 단서가 되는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남양주 며칠 이후 무단으로 빼돌려지는 현장을 알고도 이 역시도 방임하고 방치하였습니다. 결국 현장의 개들은 현재 모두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것은 현장에서 사라진 개들의 개체를 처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 이 개들이 남양주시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 남양주시 보호소를 통해 입양 완료 처리된 개들이 다수 있었다는 사실이 특징을 면밀히 조사한 결과 개농장에서 발견된 개들과 남양주시 보호소에서 입양 처리 완료되었던 개들이 동일한 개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개들은 2020년부터 얼마 전까지 1년 이상 지속적으로 입양 완료 처리되었던 개들로, 이 개들이 한날 한시에 인명사고가 발생한 개물림 사고 현장의 개농장에서 모두 발견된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현재 견주를 찾지 못하고 있는 개물림 사고견이 저희 피켓에도 나타나 있지만 이 사고견이 남양주시 동물보호관리 시스템 공고 중에 입양 완료 처리된 개와 매우 동일한 모습이라는 것이 확인된 점입니다. 만약 이 개가 사고견과 동일한 개라면 남양주시는 동물학대를 방관하고 개농장을 방치한 것을 넘어서 이번 물림 사고에 대한 책임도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이에 오늘 카라는 이 상황에 대해 이 상황의 심각성에 대해 고발 조치를 진행하고 감사 청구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개농장 현장에 다녀온 활동가들의 발언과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은 동물권행동 카라 정책실의 최윤정 활동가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물권 행동 카라 최윤정 활동가입니다. 저희 카라가 처음 개물림 사고 현장을 찾았을 때 현장에는 수십 마리의 개들이 온몸에 분유와 오물이 뒤범벅된 채로 진흙탕 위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가축 분뇨 관리와 이용에 관한 법률 제11조에서는 개의 사육장의 경우 면적이 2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해당 지자체의 가축분뇨 처리시설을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처리시설을 신고하지 않고 무단으로 운영할 경우에는 처리시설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동법 50조에 의거하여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됩니다. 해당 개농장은 해당 지자체에 신고를 하지 않고 무단으로 운영되던 개농장이었습니다. 그 불법 개농장에서 진흙탕 위를 뒹굴던 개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기절하고 있었으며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짧은 쇠줄에 목이 묶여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동물보호법 제1장 총칙 제3조를 보면 동물을 사육, 보호, 관리하려는 자가 지켜야 하는 의무사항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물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공포를 느끼지 않도록 할 것, 개들이 갈증을 느끼거나 굶주림을 겪어 영양 결핍이 되지 않도록 할 것, 개들이 정상적인 행동을 표현하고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할 것, 이런 내용들이 공시인데요. 해당 말씀드린 해당 법문의 어떤 부분에도 반려동물이라는 단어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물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그 개들을 반려동물로 볼 수 없다는 터무니없고 자의적인 판단을 근거로 내세우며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0마리의 개들은 한날 한시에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남양주시는 시보호소에서 입소된 개들이 어떤 이유와 어떤 경로를 통해 시보호소보다도 못한 불법 개농장으로 유출이 되었는지 그 과정을 명백히 밝히고 진실을 규명해야 할 것입니다. 불법 개농장주 물론이고요. 남양주시청 동물복지팀 그리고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비극적인 이 개물림 사건과 관련하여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에 대한 진실을 규명해야 될 것입니다. 조광한 남양주시장이 올 초에 남양주시 일패동 근처의 불법 개농장을 단속하시면서 현장에 직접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언론과 시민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남양주에서 불법 개농장을 철저히 단속하여 법적 처벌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과 채 1년도 지나지 않아 남양주에서 불법 개농장과 관련된 인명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조광한 시장님, 어찌된 것인지 철저히 규명하시고 불법 개농장 단속에 대한 약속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카라 최윤정 활동가님의 불법 개농장 단속을 촉구하는 활동가 발언이었습니다. 다음은 카라 정책실 신주은 팀장님의 활동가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라의 신주은입니다. 일단 앞서서 최민경 팀장님 설명해 주셨지만 인명사고가 난 사건입니다. 매우 안타깝고 조의를 하고요. 지금 이 사건이 개물림 사고로 촉발이 됐지만 카라가 확인한 결과 정말 상당한 문제점들을 발견을 할 수 있었고요. 이거에 대한 명백한 분명한 해명이 반드시 필요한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남양주 개농장에 운영하고 있는 개농장주는 남양주 축산농협 조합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하고 축종에 따라서 적정한 일정한 마리수만 확보하면 조합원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는 20마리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조합원이 되면 양축 자격, 사료를 적정하게 공급받을 수 있는 등 또는 환원사업, 대출시 이자 감면, 기타 등등의 각종 혜택을 받습니다.
남양주 축협에 따라 남양주 축협조의 기준이 있어요. 개를 사육할 때 기준이 있습니다. 케이지당 한 마리씩 사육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장 같은 곳에 수마리 합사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양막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5월 27일 현장 방문했었을 때 상황, 이 기준과 완전히 정반대였습니다. 한 케이지, 보호관 케이지에 4-5마리 들어있는 건 기본이었고요. 막혀 있었습니다. 이 농장주는 이렇게 개 44마리를 거의 학대 수준으로 방치하면서 조합원 혜택은 있는 대로 다 누린 것입니다. 이 정도면 조합이 실수하는 요식행위 아닙니까? 시민의 세금으로 동물학대 방조했다는 사실, 그 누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카라는 이런 개들의 일부가 남양주시 보호소의 공공 유기동물로 등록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입양 완료로 처리되었다는 사실 모두 확인했습니다. 지금 여기 끝에 있는 하얀 개가 인명사고를 일으킨 사고로 추정하고 있는 개입니다. 왼쪽 사진이 시보호소 공고 사진이고 오른쪽이 포획된 이후의 사진입니다. 이 유사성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합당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 개들 말고도 일부의 개들은 두 번이나 환경에서 사육하는지 이 모든 정보들을 일주일, 정확히 얘기하면 5월 31일 날 동물복지팀 주무관을 직접 연결 전화해서 꼭 정보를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연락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개들을 어디로 갔는지 확인하겠다, 사진 찍어서 보내겠다, 이 약속 전혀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남양주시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특히 동물복지팀, 이름 그대로 동물을 위해, 동물의 복지를 위해서 공무를 집행하는 이 부서가 개들을 개농장으로 유입되게 용인하고 이 개농장주가 또 다른 곳으로 이 개들을 다른 개농장으로 이동할지 이건 모르는 일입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모두 용인한 부분에 대해서는 결코 우리 시민사회가 용납을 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으며, 이에 따라서 이 남양주시는 명명백백하게 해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카라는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의 직무유기와 남양주시 보호소의 이런 이중 청구와 같은 배임죄, 이 관련해서 저희 고발을 진행할 것이고요. 그리고 남양주시 보호소가 이 개들을 어디로 입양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밝히기 위해서 공익조사 청구할 계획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라 신준 팀장님의 발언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남양주 축협은 개 20마리 이상만 사육을 하면 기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합원의 자격을 부여하고 있으며 축협 조합원으로서의 각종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와 축협은 이에 대해서 관리하지 않은 책임 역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카라 박상훈 활동가의 활동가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라의 박상욱입니다. 남양주 동물복지팀에서 묻고 싶습니다. 입양 보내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학대 농장인 곳에 입양을 보내고 방치하고 방임한 남양주시의 책임을 묻습니다. 그런 곳에 입양이 갈지 몰랐다고 모른 척 하지 마십시오. 정기적으로 개들이 입양하는 것에 의문을 갖지 않고 책상에 앉아서 서류 도장을 찍어주는 무책임한 짓을 했습니다. 누가 입양을 하였는지 당장 밝히십시오. 남양주시의 무책임으로 인명사고까지 났습니다. 문제를 일으켰던 개가 사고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 개도 서류상 입양이 보내졌고 입양 간 곳은 그 개농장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농장주는 그 개의 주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거짓말 탐지기 조사에서도 자신의 개가 아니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인명사고의 처벌도 문제지만 당연히 이 사람은 개를 기를 목적으로 입양한 것이 아니라 단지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도구가 필요했기 때문에 데려온 것입니다. 데려온 개들은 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기계로 입양이 되었고 동물등록 인식칩도 있는 개도 주인을 찾지 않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 기계 곳에 입양, 아니 처리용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남양주시청은 동물보호와 유기, 유실을 막기 위해 동물등록 의무화 명시되어 있는 동물보호법을 묵사발시켰습니다. 지자체는 반려동물 가지고 있는 시민들이 동물등록을 하도록 해야 할 일을 망각하고 퇴행시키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청의 형식적인 업무 처리로 인해 법의 질서를 어지럽혔고 인명사고까지 이르게 한 짓에 책임을 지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카라 활동가 발언에서 생물 쓰레기를 무단으로 부과하고 있었습니다. 개농장주는 40마리 이상의 개들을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기계 정도로만 취급하며 현장 지붕도 없는 현장에서 비를 그대로 맞으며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피켓에도 나와 있는 가운데 보더콜리 같은 개의 경우에는 현장에서 카라가 급히 구조해온 동물 중에 한 마리인데요. 이 개는 동물등록 인식칩이 내장되어 있었습니다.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동물학대 현장, 개농장 현장을 방문하고도 현장에 있는 개들이 어디에서 이 개농장까지 흘러 들어왔는지 동물등록 인식칩 확인조차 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이 개는 오른쪽 사진이 남양주시 시보호소 공고 사진입니다. 남양주시 시보호소 공고 사진에 분명히 입양 완료라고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남양주 시보호소는 동물 등록 인식칩까지 내장되어 있는 개를 원 보호자에게 연락하지 않고 어딘가로 입양을 보냈고, 이 개는 인명사고가 일어난 개농장 현장에서 매우 참혹한 모습으로 분유더미에 뒤덮인 상태로 구조되었으며 현재 카라에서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 개들뿐만 아니라 다수의 개들이 남양주시 보호소 공고에 입양 완료 처리되어 있으나 같은 불법 개농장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남양주시와 남양주시 보호소는 이에 대해서 정확히 밝혀야 하며 이 책임에서도 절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현재 일어난 개물림 사고에 대해서 인명사고를 일으킨 개 한 마리를 안락사시키는 그 논점에만, 그 논쟁에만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라는 안락사를 하지 말자는 것은 아닙니다. 안락사는 필요에 따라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이 개가 어디서 왔으며 남양주시는 이러한 유실 유기견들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고를 일으킨 개에 대해서 정부와 지자체는 전문가를 통한 기질평가를 과연 준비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카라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양주시는 카라의 사고견 접견을 요청하였지만 남양주시는 사고견 접견조차 금지하고 있습니다. 개는 꽁꽁 숨겨놓은 채 이 개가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는 남양주시에서 조사조차 하지 않고 책임을 다하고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남수미 활동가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라의 남승민입니다. 불법 개농장을 방조하고 동물 보호 의무를 방기한 남양주시를 규탄한다. 먼저 개물림으로 안타까운 인명사고가 발생한 것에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과 유가족께 조의를 표한다. 지난 5월 22일 사고 발생 이후 남양주 조가환 시장은 사고 발생 지점 바로 인근의 불법 개농장을 철저히 조사해야겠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뒤늦게 이미 정리된 현장을 방문한 남양주시장은 개들을 방치 실태가 아닌 흉터만 확인하고 돌아갔으며 불법 개농장을 철저히 조사하라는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또한 남양주시 동물보호 담당관은 시장 방문에 앞서 카라의 요청에 의해 방문했던 개농장 현장에서 동물학대에 준한 사육 환경과 음식물 쓰레기 투기 실태를 확인하였으면서 반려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실학대 동물로 볼 수 없다는 자의적 판단을 되풀이했다. 게다가 아직 경찰 조사가 끝나지 않은 상황임에도 지난 5월 30일 남양주시는 농장주가 뜬장을 철거하고 개들을 빼돌리는 상황을 묵인했으며 40마리 개들의 소재를 파악하여 알려주겠다는 약속을 지금까지 지켜지지 않고 있다. 44마리 개의 사육 실태는 최악 그 자체였다. 뜬장 안에 겹겹이 쌓인 분변 속에서 개들은 울부짖고 자신의 몸을 물고 누일 공간조차 없어 철장에 기대 앉은 채 졸고 있는 최소한의 복지를 기대할 수 없는 열악한 환경이었다. 개들 대부분은 가득 쌓인 잔반에 입을 대지 않고 물그릇조차 없어 목이 마른 개들은 잔반에 떠있는 물이나 바닥에 고인 물을 활짝댈 뿐이었다. 개들은 머리를 둘 수 없는 작은 철장 안에서 내리는 비를 맞거나 비가 와도 피할 수 없는 짧은 줄에 매어 있기도 했다. 동물학대는 반드시 동물이 죽임을 당해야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동물보호법 제2조에는 동물학대란 동물을 대상으로 불필요한 신체적 고통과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 굶주림, 질병 등에 대하여 적절한 조치를 게을리하거나 방치하는 행위임을 분명히 명시하고 있다. 남양주시는 학대 현장임에 명명백백함에도 불구하고 이 개농장의 44마리 개들에 대해 반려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동법 제8조에 해당하는 동물학대를 볼 수 없다는 입장을 반복하며 그 어떤 행정조치도 이행하지 않았다. 그러나 동물보호법이 명시한 동물학대는 반려동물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자의대로 법령을 해석하며 직무를 태만하였고 그 결과 개농장주가 고통 속에 방치된 40마리의 개들을 어디론가 빼돌려 자신의 조합원 자격을 않은 도구로 계속 이용하도록 용인했다. 남양주시 동물복지팀은 동물복지 확보를 위한 공무집행이 아닌 농장주 편의를 봐주며 사안을 덮어버리고 있는 것이다. 농장주가 가입한 남양주 축산농협조합은 이유 불문하고 개 20마리 이상을 사육하면 조합원 자격을 얻을 수 있다. 조합원이 되면 양축자금 지원은 물론 사료 저가 공급, 환원사업, 대출 시 이자 감면 등 각종 혜택을 받는다. 남양주 축협에 따르면 1년 1회 실사를 나가 내부 기준에 따라 사육 실태를 점검한다 밝혔다. 케이지당 한 마리 사육, 운동장 같은 공간에 수마리의 동물 합사 금지, 해가림막 설치. 그러나 해당 개농장의 상황은 정반대였다. 좁은 공장 속에 4마리의 개들이 들어가 있었고 한편에는 해가림막 없이 햇볕에 노출된 채 5마리가 모여 있었다. 해당 농장은 조합원 특혜를 톡톡히 누려왔으면서도 이런 기준을 전혀 지키지 않았으며 동물들을 고통으로 내몰았던 것이다. 시민들의 세금이 동물 학대를 방조했다는 사실을 그 누가 용납할 수 있겠는가? 카라는 긴급히 현장에서 구조한 4마리 중 보더콜리는 원보호자가 정보가 담긴 마이크로 내장칩이 확인됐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해당 개가 2020년 9월 남양주시 보호소에 공고로 올라왔고 입양 완료된 개라는 것이다. 카라는 추가로 조사한 결과 개농장 개체들 중 일부가 남양주시 보호소에서 어딘가로 입양 완료된 것을 확인했고 심지어 물림 사고견과 유사해 보이는 개도 입양 완료 처리된 것을 발견했다. 만에 하나 사고견이 남양주시 보호소에 입소했다. 이 농장으로 입양간 개라면 남양주시는 이번 인명사고 책임에서 절대 개들뿐 아니라 사고견의 출처와 고려 대한 과학적인 평가를 진행해야 한다. 정부의 부실한 제도 이르는 직무태도만으로 고스란히 피해를 보는 것은 바로 동물복지를 위한 지자체의 쇄신하길 바란다면 아래의 요구사항을 엄중히 받아들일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남양주시는 조동현 시장은 약속한 대로 해당 개농장을 철저히 조사하고 카라가 제기한 시보호소에서 개농장으로 넘겨진 의혹에 대해 사실관계를 명명백백히 조사하여 시민들에게 밝히라. 하나, 남양주시는 불법 개농장에서 이동된 40마리 개체에 대한 피학대동물 격리 조치를 진행하고 남양주 축산농협조합은 해당 농장주에 대한 조합원 자격을 박탈시켜라. 하나, 남양주시는 검증된 전문가들로 구성된 기질평가단을 꾸려 사고견에 대한 기질평가를 실시하라.
하나, 정부는 반쪽짜리 등록제 운영의 사각지대 문제와 요건만 갖추면 조합원 자격을 얻어 혜택을 누리면서 동물 학대를 일삼는 실태를 엄중히 조사하고 제도를 전면 수정하라. 2021년 6월 9일 동물권행동 카라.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호를 제창하고 오늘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의 활동가분들은 마지막 문구를 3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양주시 조광호 시장은 약속한 대로 개농장을 철저히 조사하고 시보호소에서 개농장으로 넘겨진 의혹에 대해 사실관계를 명명백백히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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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시는 불법 개농장에서 이동된 40마리 개체에 대한 피학대 동물 격리 조치를 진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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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 축산농협조합은 해당 불법 개농장주에 대한 조합원 자격을 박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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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양주시는 전문가들로 구성된 규제평가단을 꾸려 물림 사고견에 대한 전문적인 규제평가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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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반쪽짜리 등록제 운영의 사각지대 문제와 요건만 갖추면 조합원 자격을 얻어 혜택을 누리는 동물학대의 실태를 엄중히 조사하고 제도를 전면 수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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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동물권행동 카라의 기자.